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화룡입니다. 어, 드디어 한국에도 그게 발매가 됐죠. 바로 오늘 소개할 것인 어, 브레인즈 스타터 덱입니다. 어, 이 브레인즈 스타터 덱에는 한국 최초로 이제 링크 몬스터들이 들어있고, 어, 다른 여러가지 카드, 기본 스타터 덱이기 때문에 이제 기본 카드들이 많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리뷰를 해볼 건데요. 안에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개봉을 하면 어, 이게 가이드북, rulebook과 이제 새로 개편된 필드, 그리고 이제 카드들이 들어있습니다. 어, 일단은 카드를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이게 본 주제니까요. 어, 우선은 이제 디코드 토커가 들어있습니다. 디코드 토커, 링크 슬레이어, 어, 링크 슬레이어, 어, 램 클라우더, 허니봇, 링크 스파이더, 비트론, 드라코넷, 신수왕, 바르바로스, 사이바넷 유니버스, 죽은 자의 소생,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어, 갤럭시 서펜트, 환각용, 사이버 드래곤, 포톤 슬래셔, 이그자리온 유니버스, 벨즈 마, 벨즈 안드라고, 선봉대장, 크리터, 크리밴디트, 마슈마로, 카드카디, 라이트로드, 헌터 라이코, 배틀페이더, 속공여수아비, 이펙트 벨러, 블랙홀, 사이크론, 달에서 금지된 성창, 단결의 힘, 탐욕의 항아리, 욕망과 겸허의 항아리, 강자의 고통, 보급부대, 테라포밍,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경류장, 파괴륜, 나, 나락의 함정 속으로, 강제 탈출 장치, 더먼, 데먼즈 체인, 그리고 마궁의 뇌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제 이 덱에서는 이제 주로 봐야 될 카드가 이 디코드 토커인데요. 어, 디코드 토커는 이제 효과 몬스터를 이제 두 장 이상 사용해서 어, 링크 몬스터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 랭크, 어, 랭크가 두 개의 몬스터 한 장과 이제 일반 효과 몬스터 한 장을 이제 릴리즈하고 소환할 수 있고, 또는 이제 일반 효과 몬스터 두 장을, 아, 세 장을 써서 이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카드인데요. 소환 조건이 어렵지도 않은 데다가 이제 어, 링크가 이제 세 개, 세 개인데 그중 두 개가 이제 자신의 필드 쪽으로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많이 쓸 것 같아요, 이 카드를. 어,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디, 이 디코드 토커를 사용할 거고요. 어, 이 덱에서 이제 최초로 이제 사이버족이 새로 탑재, 어, 수록이 됐는데요. 어, 약간 컴퓨터랑 관련된 그런 것들이 이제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뭐 기억장치 램을 모티브로 한 것도 있고, 또 뭐 파일의 기본 단위인 비트나 이제 인터넷 같은 것을 이용해서 어, 모티브로 해서 만든 카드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카드가 있고요. 이제 배틀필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틀필드는 일단은 우선적으로 바뀐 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 마법 함정존에 pendulum zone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원래 몬스터존 양옆에 존재하던 pendulum zone이 이제 이쪽에 마법 함정존 이제 양 끝으로 오게 됐고, 또 엑스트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는 엑스트라 몬스터 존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어 이제 엑스트라 덱에서 몬스터를 소환할 때는 엑스트라 몬스터 존에다 넣어야 되고, 이제 메인 몬스터 존에 놓을 수 없, 없어요. 어 기본 그리 근데 뭐 죽은 자의 소생 같은 것으로 부활시킬 경우에 이제 메인 몬스터 존에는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필드는 간단히 봤고요. 또 이제 요게 rulebook인데요. 이제 신규를 이제 새로 마스터 마스터 사, 마스터룰 사가 적용된 룰이 기록되어 있는 rulebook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이제 뒤쪽에 어 이렇게 어떻게 대, 이제 몬스터들을 소환하거나 하는지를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있을 텐데 어, 배너가 있나? 네, 여기 보시면 링크 몬스터를 사용할 수 있는 소환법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에 대한 리뷰는 다음에 자세히 올릴 수 있으면 올릴 거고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스타터 덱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 아, 이 덱에서 이제 저도 이제 디코드 토커를 이용을 해서 어, 예전에 올렸던 링크 에이비씨 덱을 좀 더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